자, 이천십 학년도 구월 수능 모의평가 가형 십육 번 문항 해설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문제 한 개의 동전을 한번 던지는 시행을 다섯 번 반복하고요. 그 결과에 따라서 동그라미와 세모 표시를 할 때 세모 표시가 두 번 나올 확률을 구하는 문제예요. 자, 그러면 세모 표시가 언제 나오는지 한번 살펴봐야겠죠? 자, 첫 번째 시행에서는 앞면이 나오면 세모가 나오고요. 뒷면이 나오면 동그라미. 두 번째 시행에서는 뒷면이 나오면 동그라미고, 앞면이 나왔을 때 바로 앞에 시행에서 앞이 나왔으면 동그라미, 뒤 나오고 앞이 나오면 세모라는 거죠. 굉장히 복잡한 조건을 가지고 있는데요. 우리가 여기에서 유심히 봐야 될 부분은 첫 번째 시행은 앞이 나오면 되고요. 그리고 두 번째 이후부터는 어떻게 나와야 된다? 뒤 앞이 나와야지 이 조건에 의해서만 세모를 만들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러면 세모는 또 무엇에 의해서 결정된다라고 할 수도 있어요. 바로 이 앞이 나오는 이 동전에 의해서만 세모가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선생님은 이 문제를 앞이 나오는 개수와 뒤가 나오는 개수로 나누어서 한번 문제를 풀어보려고 해요. 자, 그러면 다섯 번의 시행에서 각각이 앞, 뒤 두 가지씩 나올 수 있으니까 전체의 경우는 두 가지씩 다섯 번, 총 삼십이 가지가 되겠죠. 그럼 이 경우에서 음, 앞이 앞만 다섯 번 나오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. 그럼 앞만 다섯 번 나오는 경우를 가지고 세모 두 개를 만들 수 있느냐라는 걸 생각해 봐야겠죠. 앞을 다섯 번 놓으면 앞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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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여기는 세모가 나오겠지만 그 이유는 어때요? 그 이유는 모두 동그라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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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그라미만 나오겠죠. 그래서 앞에 다섯 개 가지고는, 앞 동전 다섯 개 가지고는 만들 수 있다, 없다? 만들 수 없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럼 그 다음은 앞 동전 네 개와 뒤 동전 하나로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자, 그러면 앞 동전 네 개와 뒤 동전 하나로 만들려면 어떤 케이스가 돼야 된다? 바로 첫 번째 시행에서 앞이 나오고요. 그리고 어딘가에 뒤 앞이 만들어져야 된다라는 거죠. 자, 그러면 앞과 뒤 앞이 만들어졌으니까 여기 세모, 여기서 세모, 여기 동그라미가 완성되어 있으니까 나머지는, 나머지 앞 동전은 어디에 넣든 자유가 되겠죠. 그러면 여기에 두 개 놓을 수도 있고요. 또는 여기에 하나, 여기에 하나 놓을 수도 있고요. 또는 여기에 두 개 놓는 이런 경우도 가능하겠죠. 따라서 몇 가지가 나온다? 여기에서 세 가지 경우가 나올 거다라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 이번에는 앞동전이 세 개 나오고요. 뒤 동전이 두 개 나왔다. 자, 이제는 뒤를 먼저 놓고 판단해 볼게요. 자, 뒤 동전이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와 있다면 앞 동전이 들어갈 수 있는 자리는 한 자리, 두 자리, 세 자리 이렇게 있을 거예요. 자, 근데 세 자리에 각각 앞 동전, 앞 동전, 앞 동전이 나온다면 여기 세모, 뒤 앞이니까 세모, 뒤 앞이니까 또 세모가 나오겠죠. 그러면 이 앞 동전 세 개를 어떻게 놔야 될까라는 걸 고민해야 되는데, 자, 세 개가 각각 떨어지면 안 된다. 그렇다는 건 앞 동전 두 개와 앞 동전 하나가 각각 떨어져서 들어온다라는 거죠. 그러면 앞 동전 두 개를 붙여서 A라고 생각할 거고요. 앞 동전 하나를 B라고 생각해 볼게요. 그러면 A와 B는 구분이 되니까 A와 B를 여기 세 칸 중에서 두 칸에 넣어주시면 되겠죠. 그러면 A와 B를 여기 세 칸 중에 두 칸에 넣어야 되니까 계산은 어떻게 해주시면 돼요? 순열로 삼 피 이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겠죠. 따라서 삼 피 이는 얼마예요? 육이 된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. 자, 첫 번째 거 확인했고요. 두 번째 거 확인했고요. 세 번째 거까지 확인했어요. 자, 그러면 이번에는 네 번째 갑시다. 자, 네 번째는 앞동전 두 개 하고요. 앞동전 두 개 하고요. 뒤동전 세 개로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마찬가지로 선생님은 뒤부터 배열시킬 거예요. 뒤, 뒤, 뒤. 뒤 동전이 이렇게 깔려 있고요. 그러면 앞동전 두 개를 놓을 수 있는 곳이 하나, 둘, 셋, 네 개. 총 네 칸이 있어요. 자, 이 네 칸에 앞동전 어디에 놓던지 간에 상관없이 무조건 세모가 생긴다라는 거 보여요? 자, 첫 번째 앞이 들어왔어요. 그럼 첫 번째 시행에서 앞이 들어왔기 때문에 세모. 여기에 앞이 들어오면 뒤 앞이기 때문에 또 세모. 여기에 들어왔을 때도 뒤 앞, 여기에 들어왔을 때도 뒤 앞이죠. 그래서 이 네 가지 빈칸 중에서 아무 곳이나 골라서 두 군데에다가 앞동전을 넣어주면 세모가 만들어질 거다라는 거죠. 따라서 어떻게 된다? 총 네 칸 중에서 두 칸을 결정하여 앞동전을 넣어주자라는 거죠. 그러면 사 씨 이로 계산해서 얼마다? 사 씨 이로 계산하면 얼마요? 음, 사 씨 이 이렇게 해서 마찬가지 여섯 개 나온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네요. 자, 그러면 이번엔 다섯 번째 앞동전 하나와 뒤동전 네 개로 살펴볼게요. 자, 앞동전 하나와 뒤동전 네 개예요. 그러면 뒤가 이렇게 놓여 있으면, 뒤 네 개가 놓여 있으면 앞동전을 넣을 수 있는 자리는 몇 자리인데? 다섯 자리인데 앞을 어디에 놓던지 간에 세모가 만들어지는 건 마찬가지겠죠. 여긴 첫 번째 시행, 뒤앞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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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앞. 그래서 어디에 넣든지 간에 만들어지긴 하지만 세모가 몇 개밖에 안 만들어진다? 한 개밖에 안 만들어진다 라는 거죠. 자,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, 이번엔 뒤로 뒤만 다섯 개 나오는 경우. 뒤만 다섯 개 나오는 경우는 세모를 만들 수 있는 경우가 무엇밖에 없다? 앞으로 만드는 이 경우밖에 없는데 뒤만 다섯 개 나오면 당연히 만들 수 있다 없다? 만들 수 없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런 세모가 두 번 나오는 경우를 일 번 그리고 오 번, 육 번 경우에서는 만들 수 없다, 만들 수 없다, 만들 수 없다. 그리고 앞 동전 네 개와 뒤 동전 하나로 만드는 경우 세 가지, 앞 동전 세 개에 뒤 동전 두 개로 만드는 경우 여섯 가지, 앞 동전 두 개, 뒤 동전 세 개로 만드는 경우 여섯 가지. 총 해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x가 이가 될 확률은 전체 서른두 가지 분의 그리고 세 가지, 여섯 가지, 여섯 가지에 의해서 열다섯 가지. 그러면 세모가 두 번 나올 확률은 전체 삼십이 분에 해당되는 개수 십오가 돼서 답은 몇 번? 이 번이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번 문제는 여기까지입니다.